웰빙 한방 이야기.
안녕하세요. 제가 한의원을 개원한 이후로요, 생각 못했던 것들이 저희 한의원을 찾아오는 많은 어린아이들이요, 이 키가 아주 중요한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번 주에는요, 어린아이가 성장을 함에 있어서 우리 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운이 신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신장의 기운을 돋궈주는 동양의학적인 많은 약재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요, 이 어린아이가 성장을 함에 있어서요, 중요한 것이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그것은 우리가 타고난 성장의 기운이 아무리 좋아도요, 좋은 기반을 갖고 태어났다 할지라도요, 후천적으로요, 매일같이 섭취하는 음식물의 영향을 크게 받는다는 겁니다. 아무리 선천의 기반이 좋아도요, 비위가 약해서요, 음식물로부터 영양분을 제대로 소화 흡수를 못한다면요, 어떻게 성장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따라서 이 비위는 선천적으로 타고난 기운과 관계없이 타고난 이후에 우리의 생명의 기운을 운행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소라고 해가지고요, 예전부터 후천의 본 또는 후천의 기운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후천의 기운이 약하면 아이의 성장에 큰 영향을 받게 되겠죠. 아주 식욕이 없어서 늘 밥을 잘 안 먹으려고 하거나, 또는 조금밖에 안 먹거나, 또는 편식을 하거나, 또는 소화를 제대로 못 시키거나, 또는 만성적으로 설사를 하거나, 또는 조금만 긴장을 해야 돼요. 아이가 설사를 하거나 변비가 되거나 식사를 못하거나, 이런 경우에는요, 아무리 타고난 선천적인 기운이 좋다 하더라도 그 아이가 제대로 타고난 기운대로 성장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후천의 기운인 비위의 기능이 아이가 성장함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작용을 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 동양의학에서는 이 비위를 좋게 해주는, 비위를 다스리는 약들과 처방이 아주 역사적으로 많이 발전해 왔습니다. 따라서요, 얼마든지 비위가 약한 아이들을 도와줄 수 있고요, 더 나아가서 성장에 도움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동양의학에서는요, 기본적으로 타고난 신장의 기운과, 즉 선천의 기운이죠. 그 다음에 그 선천의 기운에 따라서 영양을 흡수해서 성장 발육할 수 있는 후천의 기운이요. 이 두 가지가 성장과 발육을 함에 있어서요, 기본적인 요소로 고려되는 요소들입니다. 이렇게 선천의 기운과 후천의 기운, 즉 신장의 기운과 비장의 기운을 잘 조절해주고 개발해주고 강화시켜주게 된다면 그 어린아이가 성장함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물론요, 어린아이가 질병을 앓고 있다면요, 우선 이 성장과 발육에 신경을 쓰기 전에 앓고 있는 질병을 치료하는 것이 아주 급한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보편적으로 큰 질병이 없는 아이들에게 있어서는요, 이와 같은 두 가지 측면에서 그 아이를 잘 판단하고 진찰해서 치료를 할 경우에 제 경험에 의하면 비교적 아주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요, 이와 같은 도움이 그 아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그 효과가 좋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아이가 밥도 잘 안 먹고요, 비실비실하고요, 삐쩍 마르고요, 키도 잘 안 큰다고요, 야단을 친다고 될 문제가 아닙니다. 이럴 경우에는요, 부모는 부모대로 스트레스를 받고요, 아이는 아이대로 스트레스를 받는데요. 그러지 마시고요, 가까운 한의원에 가서 상담하시면요, 아주 간단하고 쉽게요, 좋은 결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주위의 모든 어린이들이요, 밝고 티 없이 자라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그리고 그에 저희 한의사분들도요, 일조를 하고 싶은 마음이 아주 간절하게 열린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밝히고 싶습니다. 자, 모두들이요, 빛과 사랑이 넘치는 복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darvit 한의원 원장 김동영이었습니다.